38번 그래도 3개는 나가네요. 자, 3등분을 억지로 한다면 2, 3, 4, 5, 6, 7 하면 되겠지 그냥.
2, 3, 6, 네.
4, 5가 너무 짧은데 어쩔 수 없죠 지금 길이상으로. 그냥 개수 맞춘 거고요. 연결사가 굉장히 많죠. 연결사를 내든 원래 주어진 문장인데 다른 거를 내든 하면 되겠죠. 자, 글의 구조는 미리 얘기하지 말고, 자, 빈칸을 친다면 어디 칠 거야?
4번.
4번도 있을 수 있고 또 1번 문장 자체가 1차 주제문이죠.
주제.
3번도 2차 주제문이잖아. 두 개를 합치면 제목이죠. 만들어 볼까? 바이러스성 전염과 행동 전염 사이에 유사성과 차이점이 모두 있다 이거 아니야.
유사성. 차이점.
그 미리 얘기해볼까? 1번의 유사성에 대한 예시가 2번이지.
네.
3번 차이점들에 대한 첫 번째 차이점은
Visibility.
촉진.
4번부터 나오잖아요.
네.
가시성이 행동 전염은 촉진하는데 감염성 질병 확산은 억제를 하죠. 7번이 두 번째 차이점이야. 답을 미리 드렸어요. 자, 4번의 one이 의미하는 건 one difference. 7번이 another difference였어요.
Another.
전 미리 답을 드렸으니 순서를 맞출걸? 저 4, 5, 6번이 뭐에 관한 글이야?
차이점.
차이점, 첫 번째 차이점이죠. 7번이 두 번째 차이점이잖아.
두 번째
그래서 주어진 문장은 역시나 3번으로 냈던 게 글이 전환되죠. 1번이 1차 주제문이라서 2번이 예시였고요. 3번이 차이점을 들기 시작해서 차이점 1, 차이점 2로 나열해 준 거지. 순서 맞추겠지 그럼? 자, 오디오는 잘 들어간다며. 일어나서 쓰지 말고 육성으로만 하자. 다시 재훈이 얘기해볼까? 1번에 대한 2번은
예.
1. 첫 번째 주제에 대한 예시.
예시여서 유사성 얘기했고 3번부터는 차이점인데 4번에서 6번이
그 차이점들이 첫 번째 차이점에 대해서 하고 두 번째 차이점에 대해서.
하고 7번이 순서를 틀릴 수가 없겠죠?
네.
역시나 글이 뒤집히는 3번을 주어진 문장으로 했는데 차라리 6번도 주어진 문장이어도 되잖아요. 6번을 내면 5번과 대조될 뿐이에요. 딱히 좋진 않아요. 뭐 혹시 모르지 뭐. 답이 5번 되기 좋잖아. 자, 내용은 크게 안 어려우니까 바로 합시다. 오케이. 38번 아니었나? 아, 띄워놓고. 하... 잠깐, 이렇게 하면 바로 나오려나? 바로 안 나와.
기본 앱으로 설정을 바꿔야 돼요.
이거 이제 공오디오 지워버려야지. 잠깐만. 연결 프로그램인데,
기본 밑에 그거 누른 다음에 바꾸면은 될걸요. 거기서 그거 쌤이 아까 한다 하신 걸로 바꾸면 돼요.
이거를? 좋다. 되지 않을까?
There are deep similarities between viral contagion and behavioral contagion. For example, people in close or extended proximity to others infected by a virus are themselves more likely to become infected, just as people are more likely to drink excessively when they spend more time in the company of heavy drinkers.
자, there is, there are 하면 are가 되는 이유는
뒤에
복수명사니까 그치, 그쵸? 깊은 유사성이 있어. Between A and B. 1차 주제문 나왔죠? 둘 사이의 유사성과 차이점들 하면 그냥 설명문 제목이에요. 더 어떻게 바꿔서 내기 힘듭니다. 자, viral contagion. Contagion은 직접 물리적 접촉이 일어났을 때의 전염이고 infection은 그게 아닐걸? 그럼 어떻게 아세요? 이렇게 잘난 체를 하세요 이러는데 그 잘난 체를 자꾸 해야지 나도 리바이벌이 돼가지고 반복이 되지. Infection도 전염이고 contagion도 전염인데 foreign contaminated 하면은 그러니까 직접 닿아서 전염되는 거 접촉성 전염이 contagion이고 비접촉성 전염이 infection이래. 그거 왜 알려주세요? 그냥 잘난 척 한 거예요 그냥. For example, for instance. 가깝거나 아주 근접하거나 어느 정도. 그러니까 close proximity, extended proximity. 가까운 근접, 약간 연장 확장된 근접. 다른 이들과 안 힘들어, 씨. 어떤 다른 이들이야?
바이러스 감염된
바이러스에 감염된 infection, 뭐 contagion 나오는데 요렇게 주어져. 바로 앞에는 단수명사지만 실제 주어를 주어로 만들어주는 명사의 수는 복수기 때문에 are.
프랑스
네, 강조용법.
그 사람 그들 자체들은 더 어떻게 돼?
감염.
감염될 가능성이 높아. 감염된 사람들한테 가까이 있으면 더 감염되네. 마치 뭐뭐처럼 just as 사람들이 더 과하게 술을 마실 것 같아. 언제?
그들이
Heavy drinker들 주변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낼 때. 근묵자흑 얘기하는 거 아니야. 백로야 까마귀 곁에 놀지 마라 뭐 이렇게 한 거잖아. 근묵자흑. 한자 나도 몰라요. 어디야? 그러니까 바이러스 감염이나 행동 감염이나 유사성은 뭐예요? 가까이에 있으면 감염된다. 그러니까 바이러스성 전염, 행동 전염 둘 다 가까이에 있으면 전염된다. 오케이? 중요한 단어는 뭐예요? proximity잖아. 가까이에 있으면 전염된다. 유사성의 정답은 근접하면 어떻게 돼? 근접할수록 전염된다. 더 근접할수록 더 전염되고. 차이점은 근데 반대로 전염될 수도 있다라는 거 아니야. 오케이? 밑에 내용 보면 알죠? 어떤 사람이 그러면 난 더 하지 말아야지 이런 식으로 되잖아. 뭐가? 근데 가시성의 그런 거. 자, 우선 답을 드리면 4, 5, 6은 가시성에 의한 차이잖아. 이따 보면 되죠. 힘들어. 7번에서 또 다른 차이점은 무조건 좋고 나쁘고가 아닐 수도 있다. 이건 일치불일치니까. 아, 빠르게. 잘하면 4개도 하겠다.
But there are also important differences between the two types of contagion.
Not only A but also B. Similarity 뿐만 아니라 차이점도 있다는데 이 글에서는 3번부터 끝에까지가 차이점 얘기를 주로 하죠. 유사성보다는 차이점이 보다 제목이지 않을까? Not only A but also B로 지금 방금 말을 살짝 깔았어요. 혹시 충고 영어 선생님 학원업에 관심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요. 남친이 있으시고 만나시는 분이 있겠지? 자, 헛소리 하고 있는데 오디오를 채우고 있습니다.
One is that visibility promotes behavioral contagion but inhibits the spread of infectious diseases.
Visibility, 가시성에 의해서는 저기 여기 나와 있죠. 자, 중요한 차이점들이 있는데 one difference가 된 거잖아요. 7번에는 another인 이유가 두 개라고 얘기 안 했었으니까 the other는 안 되죠. 가시성은 촉진시켜. 뭐를? 행동 전염을 촉진시키지만 그러나
확산을
그치, 반대로 작용. 가시성이라는 게 주어질 때 전염이 오히려 반대로 작용하네요. 되죠? 5번이 예시를 든 거잖아. 5번은 뭐 전염?
행동.
행동 전염이죠. 5번은 행동 전염인데 6번은
바이러스.
감염성 질병인 거죠. 바이러스라 하세요. 바이러스 감염이랑 바이러스랑 지금 같은 거로 얘기했으니까요.
Solar panels that are visible from the street, for instance, are more likely to stimulate neighboring installations.
Be likely to 부정사 이런 설명은 안 해도 되죠?
네.
그다음에 is are 너무 간단한 것 같고, 대조적으로 자, 연결사들 그래도 오랜만에 한번 띄워보고 됐죠? 대조적으로 in contrast, on the contrary, to the contrary 이렇게 연결사 지금 종류별로 다양하잖아요. For example, for instance 한 종류, but 역접, in contrast 대조. 서로 다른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내신 대비 그래, 피드백을 받고 다음번에는 6주 대비해보자. 시대 경향을 따라가야지. 이번 5주 반 아니었어? 다음 또 6주. 미리 다 해. 다 미리 해. 기말은 더 빨리 다가와요. 아시죠?
네.
11월 말 12월 초가 기말이잖아. 춘고는 좀 일찍 왔으니까 12월 초, 12월 극초부터 볼 거야.
3, 4월.
그러니까 10월 언제 끝, 2월 끝나니까 대충 요때쯤부터 바로 내신 대비 시작해야지 뭐. 그러니까 너무 질려서 너희도 조금 더 일찍 시작해요라고 해서 일찍 했는데 지겹지 않았어? 그래, 근데 겨울방학이 기니까 내신 대비를 미리미리 하는 게 좋죠. 하, 하, 울고 싶다.
자, 어쨌든 예를 들면 뭐 for instance 바꾸면 for example밖에 없었어요. 자, visible. 아까 visibility였으니까 visible이라고 했잖아요. 거리에서 보이는 solar panel들은 더 자극을 억제시키는 게 아니라 stimulate, 자극해요. promote, stimulate, encourage 이런 성격의 어휘가 와야겠죠. Neighboring installation이고 대조적으로 try to 부정사와 try ing를 저번에 누가 극심하게 헷갈려 했는데 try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 아, 잠깐만요.
밑에 틀리지 않아서 try ing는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 뭐지? Try ing.
try to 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
Try ing 시험 삼아 해보다.
그치. 드디어 외웠다. 박수. 와. 정 안 되면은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고도 한번 해봤잖아. Try hard to 부정사, try once ing. 이 말을 붙여서라도 외우자고. 저절로 외워지는 거 뜻까지 외워버린 거 아니야, 형태. Try hard to 부정사. 열심히 try해 to 부정사 하려고. 한번 try 해봐. 시험 삼아서 무언가를. 이렇게도 하면 그냥 통째로 외워질 것 같아. Try 자체가 노력하다 할지 시험 삼아 해보다 할지는 모르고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to부정사가 어울리고 동명사가 어울리고의 차이잖아요. 자, 이거는 꼭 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시험 삼아 한번 해보고 마는 게 아니라 꼭 그래야 되는, 꼭 avoid 해야 되는 거잖아. 반드시 해내야 될 일은 노력하는 상황, 열심히 하는 상황이 맞죠.
네.
쓸 사람 쓰시고요. Try hard to 부정사, try once ing. 영화 보면 try harder 말 나오잖아. 자, 아까 더 뭐뭐 하게 하는 거랑 지금은 반대로 더 피하려 하는 거지.
피하려
안 하려 하니까 in contrast예요. 또 다른 차이점은 뭐야? 바이러스성 전염은 무조건 나쁜데 행동 전염은 아까 태양판 설치하는 것 자체가 긍정적이었잖아.
전염병.
그러니까 바이러스성 전염은 무조건 나쁜데 행복 바이러스. 진짜 바이러스가 아니잖아, 그거는. 행복 바이러스는 좋은 거 아니야? 자, 근데 헛소리 하지 말고요.
In contrast, we try to avoid others who are visibly ill. Another important difference is that whereas viral contagion is almost always a bad thing, behavioral contagion is sometimes negative, as in the case of smoking, but sometimes positive, as in the case of solar installations.
또 다른 중요한 차이는 that절이야라는 거다. 그럼 that whether if 얘기하면 되고요. That 뒤에는
저
확실한 내용.
확실한.
Whether if는 불확실한 내용.
불확실한.
그 내용 차이고 의미 차이고 문법 차이는 that, what, which 맞추면 되는 거고요. 자, that절 안에 whereas 부사절이 있고 주절이 나온 겁니다. Viral contagion은 거의 항상 어때?
나빠요.
오빠 나빠 이런 것처럼. 근데 행동 전염은 때때로는 negative.
부정. 아, 부정적.
담배 피는 경우처럼 왜 친구들 담배 피면 따라 피게 돼 있잖아요. 그런 때때로는 좋아. 서양 파는 경우처럼. As in. 자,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가 안 된다 그러지 않았어요? It is 생략 이런 식으로 보면 돼. 상황을 가리키는 어쩌고 하면 되잖아요. 지어내면 되거든, 설명은. 뭐뭐의 경우에서 그러한 것처럼 이러면 되잖아. 상황을 가리키는 it. 저건 어차피 시험 문제로 안 나올 거니까 뭐 negative, positive, 뭐 bad, good 이러면 되겠죠. 자, 다행히 내용이 쉬워서 문법 설명도 없어서 빨리 넘어갔는데 이것도 질문할 거 있어요? 자, 끊지 말고 39번 하다가 다음 시간에 다시 나가겠습니다.
네.
시간표 얘기하느라고 시간 많이 잡아먹어서 내가 이거 3등분, 4등분 다 안 되고요. 해봤는데 글의 흐름이 별로 없죠. 굳이 주어진 문장을 다시 낸다면
5, 8.
5번일 수도 있지. 원래 7번이 주어진 문장이었잖아요. 근데 8번이어도 되고 사실 되게 애매해. 글 나누기가. 나눠온 사람.
저 했어요.
호진이 얘기해보자.
3, 4, 5, 6, 7, 8, 9 했는데 3, 4, 5, 5, 6, 7, 8, 9.
2, 4, 3, 4, 5, 6, 7, 8, 9. 그래 됩니다. 3, 4, 5, 6, 7, 8, 9. 2번을 버린 거죠. 3, 4 하면 세 줄 조금 안 되죠. 5, 6, 둘 반이죠.
네.
7, 8, 9 하면 셋 반이죠. 길이 좀 무시하고 내면 됩니다. 주어진 문장은 오히려 순서로 대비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자, 장치 먼저 얘기하면 시간이 부족하니까 3번에 it.
이.
it이 뭔지 알아야 되고 5번 연결사 있고 6번에 a further surprise. 무슨 표현?
그,
비교급 표현을 하려면 위에도 나름 놀라운 점이 나오고 비교 기준이 있어서 어떤 놀라운 점이 나오고 더욱 더 놀라운 점은 해서 further 같은 표현을 쓰는 거죠.
비교적.
그다음에 원래 주어진 문장은 그거 이따 설명하고. 근데 6번에 실제로는 동면하지 않는다며, 곰이.
네.
곰이 실제로 동면하지 않는다. 7. 실제 동면이란 이런 거다. 그러니까 8. 이 정의에 의하면 주어진 문장이 정의잖아. 이 정의에 의하면 곰은 hibernate 하는 게 아니다.
아니다.
7번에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죠. 뭐 torpor 이렇게 됐는데 torpor? 침대 위에 topper 얹어놓잖아. TOPPER이겠지, 이거는. 이건 TOR, TOR. 끝에 human 나오죠, human.
선생님, 이거를 약간 그 동면에 대한 잘못된 사실 이런 거하고 곰을 예시로 들었다고 봐도 돼요?
그렇지. 그 아임카 제목도 거의 똑같이 했네요. 수면과 동면의 차이점. 곰은 실제 동면을 하는가가 아니라는 거죠. 새로운 상태인 torpor 휴면이라는 거지. 휴면. 정확하게 했네. 자, 글의 흐름은 호진이가 3, 4, 5, 6, 7, 8, 9도 잘했고요. 나는 뭐 4등분도 준비하고 막 이러는데 학교 선생님 마음이야, 그거는. 자, 문장 문장들 따져봅시다. 바로 연결해보자. 핫! 뭐 바로 된다.
Sleep is clearly about more than just resting. One curious fact is that animals that are hibernating also have periods of sleep.
잠은 분명히 단지 쉬는 것 이상이다.
이상이다.
잠이랑 쉬는 거랑 구분을 했죠. 이렇게 글을 구조화하면서 압축하면서 글을 읽을 줄 알기로 했잖아요. 자, A, B로 갑시다. 자, 휴면은, 동면은 A야, B야?
음,
B야. 이게 A가 sleep이 뒤에 있잖아. 휴식, 첫 문장에 휴식과 잠 구분했는데 VS 점으로 할게요. 2번 문장에서는 동면도 일종의 휴식이라고 한 거죠. 아, 동면이 휴식 계열이구나. 근데 제일 끝에 곰도 torpor, 휴면도 휴식인 거지. 잠과 동면은 다른 것이다. 곰의 예시를 들어서. 근데 곰도 사실은 동면이 아니었다.
아니에요.
새로 얘기하는 거지, 아예. 그럼 차라리 이렇게 하면 돼. 곰은 잠을 자는 것인가, 동면을 취하는 것인가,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것도 이것도 저것도 다 아니고 휴면이래. 이도저도 아닌 거야. 그럼 그렇게 제목하실 수도 있지 않아? 곰은 자는 것인가, 동면인 것인가? which 이렇게 선택 의문문으로 제목을 주실 수도 있잖아요.
내 스스로 요약문을 만들고 주제 제목을 만들고 거의 가장 닮은 답을 골라내셔야지. 아니면 가끔 서술형으로 제목을 영어로 쓰라고도 하잖아요. 가끔. 충고랑 광고 둘 다 그런 학교는 아니었던 것 같고. 가끔 그렇게 해도 내. 제목 쓰라고. 어지간히 쓰면 다 정답 점수 주려고 주시는 거거든. 손도 못 대고 그냥 내는 애들이 많아. 대충이라도 쓰면 점수를 주는데. 오픈형 question. 자, 어쨌든 단지 휴식하는 거 이상이야. 그래서 한 가지 호기로운 사실은 뭐냐면 that절 이하이다. That whether if 하면 that이죠.
네.
한국말로는 인지 아닌지이다. 상관없지만 영어에서는 구분해야 되니까. 동면하는 동물들은 또한 어떻다? 잠자는 기간들을 갖는다.
잠자는 가슴.
동면하면서도 잠을 자.
It comes as a surprise to most of us, but hibernation and sleep are not the same thing at all, at least not from a neurological and metabolic perspective.
눈치를 채야죠. 이번에 one curious fact라고 나왔어. 다음에 6번으로 가는 거죠. One curious fact에서 a further surprise, further curious fact to us가 되는 거잖아요. 2번에서 5번까지 이제 이거는 3, 4등분이 아니라 글의 내용 정리하는 거야.
네.
2번에서 5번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야? 동면하면서도
잠을 자다.
잠자는
동면 중 잠을 잔다. 가 흥미로운 거지. 6번부터 정말 흥미로운 건 뭐예요?
동면하지
곰 얘기, 그쵸? 곰도. 곰은 사실.
동면하지.
곰은 동면이 아니다. Not A but B. 휴면이다. 그래서 6번 문장도 주어진 문장 내면 좋은 거죠. 거기서 글이 확 나뉘잖아. 오히려. 답을 너무 주나? 그러니까 further 비교급 아까 우리가 대답을 했잖아. 1번이 어찌 보면 주제문인 거죠. 1차 주제문. 잠은 휴식 이상이다. 그럼 뭐냐? 이렇게 하는 거지. 수면과 동면의 각각의 정의. 둘을 대조시키면서 각각의 정의를 내려주고 했잖아요. 힘들어. 자, 3번의 it은 뭘까?
Curious fact.
그렇지. 앞문장의 that절 이하의 내용이 의미하는 그 흥미로운 한 가지 사실이 it으로 받아진 거지. 자, 글의 흐름.
탕, 탕, 흐름, 흐름. 2번 했어. 3번 흐름. 자, 끝나가니까 나도 신난다. 가스가 잘 안 찼어, 배에 이제. 자, 그 사실은 우리 대부분에게 놀라움으로 온다. 그러나 하면 but부터가 중요하죠.
Hibernating is more like being anesthetized, the subject is unconscious but not actually asleep.
네.
So a hibernating animal needs to get a few hours of conventional sleep each day within the larger unconsciousness.
뭐지? 중간에 뭐가 잘린 것 같은데? 자, 너무 많이 들었네요, 미리. 우리 대부분에게 놀라움으로 오지만 수면과, 아니, 동면과 잠은
전혀
전혀 같은 게 아니다.
전혀 같은 게 아니다. 그래서 여기서 1, 2, 3번까지는 딱 주제문이 나오죠. 수면과 동면은 전혀 같지 않다. 최소한 not from, 뭐뭐로부터는 전혀 같지 않아.
신경
신경학적인 신진대사적 관점에선 절대 같지 않다. 그래서 hibernate, 동면은 더 뭐와 같아?
마취.
마취시키는 게 아니라 마취 당하는 건데 이게 찾아보니까 그냥 타동사로 뜨더라고. 자동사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무조건 타동사로만 뜨기 때문에 이건 내도 됩니다. Anesthesia 하면 명사잖아, 그냥. Anesthesia. 그냥 명사만 와도 좋은데 동사를 쓰고 싶어서 마취 당하는 거로 돼 있죠. 그 마취 당하는 대상은 무의식이지만 의식은 없지만 자는 건 아니래. 우리가 마치 수업 시간에 자주 빠져드는 상태 아니야? 우리는 수업 시간에 동면을 취하네요. 눈은 뜨고 있고 자는 건 아니지만 수업을 듣는 것도 아니죠. 무의식의 저 세상으로 가 있잖아. 허 이러면서 막 멍 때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hibernating animal은 need to get, 자, 아까도 얘기했잖아. 동면 중에 잔다고요. 이번에 동면하는 동물들은 자는 거라며, 중간중간에. 자, need to 부정사 getting은 안 되죠, 여기서는.
네.
특수 조건을 만족시켜야 need 뒤에도 동명사가 옵니다. 이게 need to 부정사고요. 그러니까 동면을 하는 애들은 실제로 잠든 게 아니라서 그래서라고 넘어왔죠. 그래서 실제로 잠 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전형적 잠의 몇 시간을 get 얻어야만 해. 자, few a few 그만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좀. 자, few a few는 셀 수 있을 때, little a little은 셀 수 있으니까 a few죠.
있는 없을 때. 네.
매일매일 within the larger unconscious, 더 큰 무의식 속에 몇 시간의 잠을 자야 돼. 그러니까 완전 잠에 빠졌다 이러면 되겠죠 뭐. 자, 좀 오버하면 더 나갈 것 같긴 한데 오버하면 안 되겠죠? 자, 2분 오버 됐는데 반 남은 건 다음 시간부터.